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이탈리아 여행을 도와드리고 싶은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여름 시즌 케이블카 운행 정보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최고의 피서지죠. 요즘 떠오르고 있는 이탈리아 알프스 돌로미티, 많은 분들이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음, 돌로미티 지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갈 수 있는 포인트들도 많은데, 어, 드레이, 드라이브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호수 주변을 산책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뭐니 뭐니 해도 산 위에 올라가서 그 풍경을 한번 내려다보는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게 돌로미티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이 케이블카, 리프트, 자, 이런 게 언제 운행하는지를 체크한 다음에 어, 내 여행 계획에 포함시키는 게, 어, 목적이다. 이렇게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이블카, 리프트는 엄청 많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찾아볼 구역은 한 네 군데 정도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접근성이 좋고 많이 이용하는 케이블카 그리고 리프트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제가 일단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그 돌로미티 서부 지역의 오르티세이 마을에서 올라갈 수 있는 세체다, 그리고 알페 디 시우시, 그리고 돌로미티 동부 지역 코르티나 마을에서 올라갈 수 있는 케이블카와 코르티나 마을 서쪽에 있는 라가주오이와 칭케토리, 이 정도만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체다. 음, 오르티세이 마을에서 도보로 이동한 다음에 올라가시면 되죠. 자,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픈을 합니다. 자, 이 오픈 시간이 중요한 이유는 내가 만약에 오월 이십일일 날 방문을 했으면은 지금 여기 있는 케이블카들 중에서 어디가 오픈했는지를 알아야 그 내가 그 풍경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날짜 같은 거 특히 시작하는 날짜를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홈페이지 상에서도 적혀 있긴 한데 이게 예정된 날짜지 그 이 날짜를 표기했다고 하더라도 어, 현지 상황, 그러니까 날씨라든지 그 케이블카 점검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그 중단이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중단될 수도 있다. 예, 요거는 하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 돌로미티 지역을 여행할 때에는 plan B도 필요합니다. 만약에 케이블카가 운행을 안 하면 나는 어느 코스를 볼 건가? 예, 요거에 대한 계획도 함께, 어, 세워보시는 것을 예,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우리가 세체다를 올라가게 되면 페르메다라는 리프트를, 어, 타게 됩니다. 근데 페르메다 리프트 오픈 날짜는 유월 이십사일부터죠. 그러니까 오월 말이나 유월 초 중순에 오시는 분은 페르메다 리프트가 없다는 가정하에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세체다를 올라갔다가 그 케이블카 타고 그대로 내려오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여기 위를, 어, 길을 쭉 걸어 다니면서 이 Col Raiser 케이블카 쪽으로 타고 내려오시는 분도 계시죠. 콜라이저도 오월 이십육일부터 오픈을 하니까 이런 날짜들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내가 어느 동선으로 이 돌로미티 지역 세체다 구역을 여행을 할 건지 계획을 세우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체다는 이런 모습이죠. 음, 걷기에 큰 부담은 없습니다. 앞에 시야가 뻥 뚫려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걸으시면 뭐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그리고 심지어 반려견도, 어, 많이 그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천천히만 이렇게 밑에 잘 보시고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산타크리스티나 마을로 만약에 내려가면 여기서 삼백오십 번 버스를 타면 오르티세이 마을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오전에 세체다 구역을 둘러봤다, 오후라는 시간이 남는다 하면은 알페 디 시우시 쪽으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이 산타크리스티나 밑에 사쏘 룽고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포인트죠. 이쪽을 한번 둘러보고 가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여기 케이블카 리프트 날짜도 한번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산타크리스티나 마을로 내려와서 그 도보로 한 이십 분 정도 이동하면 몬테파나라는 곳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 리프트를 타가지고 위로 올라가서 몬테세우라 리프트를 또 타고 또 올라가면 사쏘룽고를 눈앞에 딱 두게 됩니다. 자, 여기는 유월 십일부터 이제 오픈을 하고 몬테세우라는 어, 유월 이일부터 오픈을 하네요. 이 숫자 삼 번 Tramans 같은 경우에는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그 리프트가 되겠습니다. 칠월과 팔월에만 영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있으면 참 좋은데, 만약에 이게 운영을, 운영을 안 한다고 하면은 숫자 이 번에서부터 이제 숫자 사 번까지 요, 이 이동거리는 좀 멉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있는 분들만 이렇게 해서 건너간 다음에 치암피노이 케이블카를 타고 뭐 셀바 마을로 내려가는, 요것도 하나의 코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셀바 마을로 내려가시게 되면 여기서 삼백오십 번 버스를 타고 산타크리스티나 거쳐서 그 오르티세이 마을로 복귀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요 구역은 그냥 plan B로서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일정이 오르티세이나, 어, 이런 산타크리스티나 마을에서 한 삼 박 정도 머무시는 분들은 하루는 세체다, 하루는 사쏘룽고, 하루는 알페 디 시우시 뭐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실 수도 있겠죠.
자, 뭐니 뭐니 해도 알페 디 시우시, 예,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오르티세이 마을에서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은, 어, 그 케이블카는 오월 십구일부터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반대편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 반대편? 이 서쪽 편이죠. 이 시우시 마을 쪽으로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오월 이십육일부터 운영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오월 십구일과 오월 이십육일 사이에 왔다. 어, 그러면은, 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가 오르티세이 마을에서 올라와서 오르티세이 마을로 내려가는 케이블카밖에 운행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그 방문하시는 날짜를 잘 보시고 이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로 길이가 한 오, 육 킬로미터 되는데 이 알페 디 시우시 이 거대한 초원을 가로질러서 걸어가면은 대략 두 시간 반 정도 걸리게 됩니다. 이런 풍경이 펼쳐지는 거죠. 아, 참 좋습니다. 저희도 해마다 알페 디 시우시 꼭 한 번씩은 가보는데 여기서 바라본 저 뒤의 모습이 사소 룽고라는 거죠. 네. 돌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이 구역에도 파노라마 리프트도 있고, 그리고 좀 더 중급자 코스로 올라갈 수 있는 플로리안, 네, 리, 그 리프트도 있습니다. 그 요런 것들 잘 보시고, 어, 한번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온전하게 하루를 알페 디 시우시에 쓸 수 있는데, 어, 그러면은 나는 좀 더 난이도가 있는 것을 도전할 건가? 아니면은 그냥 이 초원만 걷다가 시우시 마을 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버스 타고 이동할 건가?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자, 요런 모습이기 때문에 버스도 다니고 해서 되게 평탄한 길입니다. 거대한 초원. 그리고 중급자 코스는 오르막길이 조금 상당하니까, 네, 저희 영상, 이태리 부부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어, 잘 계획을 세우시면 좋겠네요. 그 이태리 부부 영상 중에 돌로미티 서부 치시면 세체다 더하기 사쏘룽고 더하기 알페 디 시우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예, 이제 작년 여름이었죠. 그때 찍어 놓은 거니까 한번 보실 분들은 한번 시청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돌로미티 동부 지역에서는 코르티나 마을 기준으로 서쪽에 있는 라가주오이, 그리고 칭케토리, 그리고 코르티나 마을에서 갈 수 있는 토파나 봉우리와 그리고, 음, 팔로리아 케이블카, 예, 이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일 빨리 오픈하는 게 그 팔자레고 고개와 이제 라가주오이를 연결해주는 케이블카죠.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픈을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칭케토리는 유월 이일부터 오픈을 하고, 그리고 토파나 봉우리는 유월 십일부터, 그리고 팔로리아 케이블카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가주오이 느낌은 이런 모습이죠. 산장이 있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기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view도 참 멋있죠. 핸드폰으로 찍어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칭퀘토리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트레킹도 하실 수 있고요. 이 주변으로. 네. 그리고 토파나 봉우리 같은 경우에도 어, 무지개 보이시죠? 네, 종종 무지개 발생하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레스토랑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앉아서 커피 한잔 하실 수도 있고 밑으로 쭉 내려다 볼 수 있는. 팔로리아 케이블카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반대편 토파나 봉우리도 보이고, 어, 지프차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어르신 한 분 계시는데 요금을 지불하시면은 한 번 더 위로 올려주니까 뭐 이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클리프행어 영화 촬영지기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어, 이걸 사진 한 장 찍어 두시면 되겠죠. 돌로미티 서부 지역과 동부 지역의 주요 케이블카와 리프트의 운행 날짜를 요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방문하는 시기대에 어떤 전략으로 이제 그 계획을 세우면 좋을까? 예, 이거를 차근차근 계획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케이블카를 뭐 돌로미티 여행을 삼 박 이상 하신다. 그러면 이제 슈퍼 썸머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one day 티켓 말고도 그 사 일 중에 삼 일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티켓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리프트와 케이블카를 하루에 그래도 한 네 번 이상 탈 계획이 있다. 야, 그러시면 당연히 이런 약간 자유이용권 같은 느낌으로 이용하시면 참 좋겠죠. 네, 이런 상품도 있구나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그 티켓을 팔고 있는 뭐 세체다 매표소라든지 이런 데서도 편하게 돌로미티 슈퍼 썸머 카드 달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뭐 돌로미티 지역에 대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태리 부부, 어, 월간 답사 프로젝트에 있는 거 서부 동부 지역 이런 거 한번 살펴봐 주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돌로미티 여행 컨설팅 일곱 번째 영상인데 그 전에 영상을 또 참고하시면은, 어, 돌로미티 여행 계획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에도 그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도에 돌로미티 투어를 상당수 다녀왔기 때문에 그 월별로 이제 사진을 보시기에는 괜찮으니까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오월 돌로미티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대략적인 느낌을 아실 수 있다는 거죠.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그 이태리 부부가 운영하고 있는 이탈리아 여행연구소, 예, 여기에 여행 질문과 답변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한 질문이 있으실 경우에는 여기에, 어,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 드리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나만의 일정이 조금 상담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언제나 네이버 익스퍼트는 열려 있으니까 이거 활용하셔가지고 본인의 일정에 대해서 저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는 거, 저와 함께 조율해 나가는 거, 그런 시간도 가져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름철 이천이십삼 년 돌로미티 지역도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탈리아 알프스 돌로미티 여름철 케이블카 어, 상세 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이탈리아 여행을 응원하겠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